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 어찌되었든 우리는 이 새벽에 청함을 받았습니다. 알아서 왔다고요? 글쎄요. 그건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늘 이 새벽 시간이 너무 감사하고 늘 감격이고 늘 기쁜 이유는 몸은 피곤하지만 그러나 청함을 받았다라는 사실만큼은 그 피곤함이나 그 여러 가지 환경이나 여건들을 누를 수 없다라고 감히 고백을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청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찾으시는 교회로 청함을 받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로 청함을 받았고, 그 교회의 성도들로 청함을 받았고, 그리고 제자들로 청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배 시간마다 기도의 자리마다 우리는 청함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 청함을 받은 자리 자리마다 우리는 얼마나 사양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심각한 고려를 해봐야 될 타임이 됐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바로 그 잔치자리에서 먹고 마시게 된 그 큰 비유를 통해서 가장 심각한 문제에 초청받고 청함을 받은 자들이 도대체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요, 도대체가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싶은 그 잔치자리에 초대를 받고 청함을 받았는데도, 청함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초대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 아주 일관적으로 일치되게 십팔 절에 뭐라고 나와 있느냐면 다 일치되게 사양을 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나와 있는 중요한 단어 두 가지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다 일치하게. 잔치할 시각에 십칠 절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며 중요한 사실이 하나 발견됩니다. 십육 절에 사람들을 청해 놨습니다. 당신은 만약에 잔치가 벌어지면 우리가 청할 것이요 부를 것이요 라고 찍어놨어요. 그리고 잔치할 시간이 됐습니다. 십칠 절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제는 오십시오, 다 준비가 됐습니다. 여러분, 한 번에 가서 급하게 청해서 끌고 온 게 아닙니다. 잔치가 있기 얼마 전부터 이미 청했고 잔치가 벌어지자마자 종을 보내어 이제 잔치가 벌어졌으니 지금 와야 될 타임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아주 간단하게만 이야기하면 벌써 그 이전에 초청장이 갔고 잔치자리가 벌어진 시점에서는 이미 종을 또 한 번 더 보내서 고했습니다. 그럼 적어도 두 번입니다. 오시지요. 이제 됐습니다 라고요. 목사가 예배 기도 자리 오시지요. 됐습니다.
여러분, 심각하게 좀 받아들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목사가 잔치집 주인은 아니지만 아마 그 보냄받은 종일 겁니다. 그러면 종은요, 뭐가 보입니까? 초청 대상의 지금 현재 상태가 보이고요, 잔치가 벌어진 집의 상황이 다 들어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가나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져서 물로 포도주가 되게 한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그 종들이 중요한 사실의 전제가 됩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잔치가 끝나가는데 더 좋은 포도주가 나오느냐? 여러분, 그건 포도주가 아니었어요. 물이었습니다. 그걸 변화시켜서 포도주를 떠다 줬는데 사람들은 그걸 먹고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이때 그 종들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그 떠온 종들은 알더라는 거예요. 이게 어떤 건지. 그러니까 지금 잔치가 벌어지기 벌써 얼마 전부터 당신 초대할 겁니다. 우리 주인이 당신을 염두에 두고 계십니다. 준비하고 계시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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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미 통고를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잔치가 벌어졌어요. 지금 잔치집 안에 분위기가 어떤 상황이고 음식이 어떻게 차리고 뭐가 어떻게 차려졌는지 종은 다 압니다. 그래서 종이 가서 이제는 오셔야 될 타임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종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돼요. 이 말씀을 준비해 놓고 여러분들에게 계속 전해드리는 마음은 여기 오늘 본문에 소개가 되고 있는 잔치를 벌여놓고 종이 직접 가서 오시지요 라고 이야기하는 그 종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저는 뭐 그런 주석도 없고 그런 해석도 없고 그런 이해도 없습니다만, 아우, 그 종은 절대 그 자기의 종된 직무를 내팽개칠 리도 없고, 종은 한편으로는 자기가 청함받은 사람들을 초청해서 데리고 와야 될 의무도 있지만 이 종은 어떤 마음과 열정이 있느냐? 나도 저 잔치자리에서 절대 벗어나는 일이 없도록 해야지라는 간절한 마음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종은 되려 본문과는 좀 동떨어진 얘기일 수 있지만 그 종은 절대 그 잔치자리를 떠날 리가 없다라고 확신합니다. 제 마음이에요. 그런데 오히려 지금 그 안에 잔치가 벌어졌고 이미 며칠 전에, 얼마 전에 청함을 받은 자들이 보이는 반응을 보십시오. 이미 우리는 교회라는 주의 몸된 공동체가 형성이 되었고 이 안에서는 수많은 잔치가 벌어지고 있고 예배, 기도, 모임, 헌신의 기회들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종들을 보내어 청함을 받습니다. 계속 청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십팔 절에 참 재미있고 너무 가슴 뿌듯한 이야기는 십칠 절 뒷부분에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모든 것이. 여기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라는 말은 이렇게 바꿀게요. 이게 전부입니다. 이게 다입니다. 이게 우리의 청함받은 자의 필요한 전부입니다. 이거예요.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건 이게 다입니다. 그냥 잔치자리에만 들어가시면 됩니다 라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그 청함을 받았고 직접 종이 가서 모시고 오려고 했는데 보십시오. 십팔 절 다 일치하게라는 얘기예요. 다 일치하게. 아주 똑같이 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렇게 청함을 받고 요청을 받았습니다. 때가 됐습니다. 모든 게 다 완벽하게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몸만 오시면 됩니다. 얘기를 했는데 거기다 대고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다 일치하게 아주 똑같이 다 똑같은 얘기를 해요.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으니 아무래도 거기 잔치집 자리에 가는 시간보다는 지금 밭으로 나가봐야 되겠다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십팔, 십구, 이십 절에 나와 있는 야 나는 이래서 못 가겠고 나는 이래서 못 가겠고 이래서 못 가겠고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행동은요 뭐죠? 사양입니다. 사양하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보면 왜 사양을 하는지 보십시오. 그걸 사양을 해야 되니까 뭘 대고 있습니까? 핑계를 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본문에는 핑계라는 단어는 안 나와 있지만 사양이라는 단어와 핑계라는 단어는 함께 갑니다. 중요한 단어입니다. 여기 사양이라는 말은 단순히 예의 바르게 거절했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말이 참 좋은 말이에요. 완곡하게도 표현하고 적극적으로도 표현해 여러 가지로 쓰이는데 여기 사양이라는 말은 우리나라 말처럼 정중하게 거절하는 게 아니라 헬라어의 사양이라는 말은 파라이테오마이라는 단어인데요. 들어보십시오. 사양이라는 말은 여기서 야, 나 밭 샀어, 소 샀어, 난 장가 들었어 라고 잔치자리에 오라고 요청을 했을 때 그걸 사양하고 있는 이 사양은 파라이테오마이에 의하면 버린다, 멀리한다, 거역하다, 피하다 이런 뜻이에요. 정중히 거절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기 사양이라는 말은 정확하고 똑바로 알아두십시오.
사양이라는 말은 버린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뭘 버린 겁니까? 무엇을 취하고 무엇을 버렸는지가 분명하죠? 밭을 취하고 잔치를 버린 겁니다. 그 밭 산 거를 취해, 그것을 취하고 들어가야 될 잔치자리를 버린 겁니다. 멀리 했습니다. 거역했습니다. 피했습니다. 또 한 사람은요, 소 다섯 마리 그것 때문에 그 잔치자리를 버렸어요. 여러분, 이게 사양인 거예요. 정중하게 거절한 게 아닙니다. 성경을 우리 식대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상당히 절박하게 표현을 해놓고 있는 겁니다, 누가가. 그리고 또 우리나라 말이 가지고 있는 다 원문대로 표현해내지 못하는 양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단어이기도 해요. 내가 아유 목사님 내가 이렇게 됐으니까 좀 양해해 주세요. 정말 많이 듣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양해라, 양해라는 말이요, 많이 쓰잖아요. 우리나라 말로. 양해를 부탁합니다. 이건 뭐예요? 우리나라 말로는 좀 이해해 주세요 라는 건데, 양해하도록 하라, 양해하도록 하라, 양해. 그게 사양이라는 단어랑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런 얘기죠. 원문에 있는 것을 제가 그대로 그 원문 그대로 설명을 하면 다 일치하게 버려버렸으니, 이유인즉슨 한 사람이 말을 하는데 나는 밭을 샀으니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떠나가라. 내게서 멀어져라. 다른 이야기로 하면 나를 버려라. 여러분, 무시무시한 얘기입니다. 양해해 주세요라는 게 아니라 목사님 제가 오늘 교회에 못 갈 것 같습니다. 양해해 주세요라는 이야기는 잘 쓰십시오. 날 버리세요 이런 얘기인 거예요. 성경대로 얘기하면 여기 양해라는 말이요. 나를 버리고 그냥 가세요 이런 얘기인 거예요. 나를 띄워버리고 가세요 이런 얘기입니다. 그 사양이라는 말이 양해라는 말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양하고 있습니다. 양해하도록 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를 버리라는 얘기인 거예요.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그 사람이 그걸 버린 거죠. 여러분, 뭘 사양을 해야 하고 뭘 받아들여야 됩니까? 우리 잘 정리하자고요. 여러분, 뭘 사양을 해야 됩니까? 아니, 살아가다 보면 양해해야 될 게 따로 있지 않습니까? 뭐요? 양해하다, 사양하다. 버려버려야 된다. 멀리해야 된다. 거역해야 된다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엉뚱한 것을 거역을 하고요. 엉뚱한 것을 받아들이고 있어요. 교회 다닌다는데요. 이 교회 다니는 게 맞아, 저 사람? 왜요? 사양을 안 해요. 뭐 갖다 주면 사양을 안 합니다. 뇌물 사양해야지요. 유혹이 들어오면 사양을 해야지요. 그런데 그건 사양을 안 하고 너 교인이잖아. 그걸 사양을 해버려요. 또 예수 믿는 사람이잖아. 그걸 사양을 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사실을 사양을 해버려요. 내 주인이 예수라는 사실을 사양을 합니다. 자, 그 사양을 제대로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핑계를 댑니다. 본문에는 안 나와 있습니다만 내용이 핑계지요. 다. 세 사람이 다 이 핑계에 저 핑계를 댑니다. 핑계라는 말의 원뜻이 뭐냐? 물론 다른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라든지 뭐 다른 본문에 핑계라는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그것이 설명을 하면 핑계라는 말은 이런 뜻이에요. 핑계하다. 자기 변호, 자기 변명, 자기 방어. 그냥 한마디로 얘기해. 자기 입장, 자기 소리. 그러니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세 사람은 다 자기 소리만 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죠? 맨날 자기 얘기하잖아요. 아우, 어쩔 수 없었어요. 아유, 사람들이 그래서, 옆에서 그래서, 상황이 그래서, 내 마음이 허락지 않아서, 뭐 자기 주장이 강한 것 같지만 결국 들어보면 예, 자기 소리인 거예요. 그 핑계라는 말이요. 자기 이야기, 자기 변명. 그러니까 예, 왜 이게 지금 중요하냐 하면 잘 보십시오. 사양을 하기 위해 핑계를 대는 사람들이 다 자기 소리를 냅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죠? 핑계하고 사양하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사람 보십시오. 가야 될 장소, 있어야 될 장소는 주인이 있는 잔치인데, 잔치자리인데 거기에 가 있지 않고 밭으로 가 있고 소를 데리고 테스트하러 가고 잔치집, 여기도 잔치집인데 거기는 예, 장가를 들어가지고선 자기가 살 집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사양합니다. 사양하기 위해 핑계를 댔어요. 핑계하고 사양하면서 자기 소리를 내면서 어떻게 드렸죠?
자기 곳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제 곳으로요. 여러분, 이거 무서운 말인 거 기억하십니까? 사도행전에 가룟 유다가 예수 팔아먹고 창자가 튀어나와 피밭에서 죽게 된 그 가룟 유다를 향해서 가룟 유다 대신 제자 한 사람을 뽑을 때 가룟 유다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제 곳으로 가버린 사람 가룟 유다 때문에 자리가 하나 비었으니까 그 자리를 채워야 한 사람 들어올 수 있다. 열두 제자요. 이거 보십시오. 자기 소리를 내면서 자기 곳으로 가버렸어요. 여러분, 뻔한 운명인 거죠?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핑계대고 무엇을 사양해야 될지 모르는 채로 엉뚱한 거는 받아들이고 진리와 복음과 예수는 사양한 채로 자기 곳으로 가버린 이 세 사람의 운명은, 예, 여기서 설명은 안 하지만 가롯 유다의 운명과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나중에 들어가고 싶어도 그 잔치자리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주인이 명령했죠. 가가지고 일단 우리가 앞에서도 봤지만 가서 몸 불편한 가난한 사람들, 몸 불편, 몸 불편한 사람들, 맹인들, 저는 자들을 데리고 와라. 그래도 자리가 많이 남습니다. 그러면 빨리 길가로 나아가서 강권해서, 여러분 아까는 뭐 했었죠? 청했었죠? 근데 이제는요, 강력하게 권면해서 이젠 데려다 앉힙니다. 여러분 모습을 잘 보세요. 주인이 왜 그렇게 합니까? 빈자리가 없게 하려고 빨리 갖다 채우려는 거예요. 왜요? 마치 아까 제 곳으로 간 사람들 있잖아요. 핑계대고 자기 곳으로 가버린 사람들이 절대 다음번에 와도 들어와 앉을 자리가 없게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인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왜요? 주인이니까요. 의도는 분명합니다. 절대 제 곳으로 간 사람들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이거 무서운 얘기예요. 정말 무서운 얘기입니다. 이거 잘못 오해하면 정말 오해할 수 있는 본문이에요. 저는 그러나 저는 그렇게 오해하라고 본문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경각심을 불러일으키시, 이거 이해하십시오. 이거 이해해야 빛나는 금 되는 겁니다. 빛나는 거예요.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어요. 너무너무 중요한 본문입니다. 청함을 받았으나 예, 사양합니다. 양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놀라운 얘기입니다. 핑계합니다. 핑계는요, 자기 소리예요. 자기 변명입니다. 자기 합리화죠. 잘 보십시오. 제가 이걸 다시 왜 설명드리냐면 본문의 앞에서 이미 나와요. 자기 소리를 내고 가야 하고 있어야 될 자리가 아닌 다른 곳으로 다 가버렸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보십시오. 자기 소리를 냈어요. 그리고 다른 곳에 가버렸습니다. 시간도 달라져 버렸어요. 잔치 자리는 이 시간에 그 시간에 벌어지는데 그 시간에 다른 데 있었고, 각각 다른 시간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뭘 이야기하는 건지 기억하시겠습니까? 연결되세요? 자기 소리를 냈다는 것은 다른 소리예요. 다른 곳으로 가버렸죠? 다른 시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호몰로게오. 시인한다라는 거 분명히 얘기해드렸죠? 주님과 같은 소리를 내고 주님과 같은 곳에서 주님과 같은 시간을 보내는 것, 그걸 시인하는 거라 그랬어요. 호몰로게오. 근데 잘 보십시오. 사양하며 핑계하며 양해를 부탁하고 있는 이들의 현실은 자기 얘기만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곳에 가 있어요. 있어야 될 때가 아니고 다른 곳에 가서 엉뚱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소리만 내고 있습니다. 알고 봤더니 자기 주장, 자기 변명, 자기 방어, 자기 입장을 피력하는 것은 다른 소리예요. 그리고 그것은 자기를 변명하는 것 같지만 결국 뭡니까? 주님을 부인하는 거 됩니다. 이게 본문이 너무너무 깊이가 있어서 이게 앞에 있는 게 연결이 안 되면 전혀 오리무중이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다른 것 이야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청함받은 자는, 청함받은 자는 다른 것 생각할 여유가 없습니다. 청함받은 자는 핑계, 사양, 양해가 필요한 게 아니고요. 청함받은 자는 무조건 시인해야 되는 거죠. 그냥 청함받았으면 따라가야 돼요. 여러분 어디 함부로 그 앞에서 사양을 합니까? 청함을 받았는데 어떻게 그걸 사양을 하고 어떻게 다른 걸 넙죽넙죽 받아 먹습니까? 어떻게 그걸 사양을 하고 어떻게 주님의 말씀을 사양하고, 분명히 주일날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하게 선포됐는데 일주일 동안 살아가면서 그 말씀을 사양을 해버리고 세상이 말아준 것, 세상이 주는 것도 넙죽넙죽 받아먹고 있어요. 끝난 거예요. 그건 자칫자리 아닙니다. 죄송합니다만 제 곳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 운명은 보장 못합니다. 교회를 아무리 열심히 다녀도 그건 보장 안 되는 삶입니다. 제가 이해했어요. 아, 그런 분들의 삶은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듯하지만 그것 때문에 불안하니까 교회를 더 열심히 다니려고 하는 거지, 이미 그들의 마음은 핑계거리가 가득하고 사양하면서 양해를 부탁하고 있는 삶이다라는 거죠. 여기 지금 본문에 나와 있는 양해와 사양이라는 말은 똑같다라고 제가 분명히 드렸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핑계가 크니까 뭐라고 얘기를 해요? 떠나가라. 네가 나한테서 떠나가라라고 아예 양해를 하고 있습니다. 양해를 부탁하고 있어요.
그냥 결론 내리겠습니다. 청함을 받았으면 기다리고 있다가 부르면 따라가세요. 그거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 청함 받은 사람의 외모가 어떻고 뭐 살 다 필요 없는 얘기입니다. 청함을 받았으면 기다리고 있다가 종이 오면 다 준비가 됐으니까 그거 따라가면 돼요. 절대 사양하지 마세요. 세상이 주는 건 사양 안 하고 다 받아 먹으면서 정작 하나님의 말씀은 다 사양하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현실, 가룟 유다입니다. 제 곳으로 돌아가 버린다. 잊지 마십시오. 저는 여러분들을 제 곳으로 가는 자가 아닌 그곳으로 가는 자가 되도록 하는 게 제 임무예요. 그래서 이 새벽이지만 여러분에게 소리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가 아니고 여기입니다. 주님이 청하셨습니다. 제발 제 곳으로 가지 말고 저한테 양해를 부탁하거나 감히 사양하지 말고 이미 청함 받았으면 준비하고 있다가 보냄받은 자를 따라 모든 것이 준비된 그 잔치자리로 꼭 들어오세요. 사양하지 마시고 이 새벽에 제가 간곡히 여러분에게 말씀으로 전하는 바입니다. 오늘 한날 대신 행복하지 않습니까? 청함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사양하지 마십시오. 청함을 받았으면, 말씀의 부름을 받았으면 말씀을 수용하세요. 그런데 주변에 무슨 유혹이 오느냐? 꼭 말씀 사양하고 내 것 받아라고 쳐들어옵니다. 그럼 뭘 사양해야 될지 잘 구분하십시오. 우리는요, 청함받은 존재입니다. 종이 왔어요. 갑시다. 모든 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그런 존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